안녕하세요. 명절 연휴 동안 푹 쉬었지만 마치 명절 증후군을 겪은 얼굴을 하고 나타난 크리에이터 기즈모입니다. 전을 한 1000개쯤 붙인 얼굴이죠. 그냥 쉬었어요. 명절 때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얼굴은 명절 증후군 얼굴입니다. 신기해요. 얼굴은 증후군이지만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완전 베스트예요. 힘이 넘치네요. 자, 오늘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스피커 오디오 리뷰입니다. 여러분이 안 좋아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도 오디오 리뷰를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루악이라는 브랜드의 R410 스피커 리뷰입니다. 자, 루악은 영국의 꽤 유명한 오디오 브랜드인데 기즈모 채널에서는 처음 소개를 해요. 최근 이 루악 수입사에서 드디어 기즈모를 발견하고 리뷰 샘플을 제공해 주시면서 리뷰 기회를 마련해 봤습니다. 기즈모를 발견하는데 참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유튜브를 이렇게 평소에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드네요. 유튜브는 정말 최악이죠. 자, 오늘 소개하는 루악 R410은 배터리가 없는 거치형 올인원 오디오고요. 이거 하나면 FM 라디오, 뭐 블루투스, 네트워크 스트리밍, HDMI, ARC를 통해서 TV 연결까지 다 되는 그런 올인원 제품입니다. 라이프스타일 오디오라고 하죠. 근데 이게 참 라이프스타일 오디오가 많이 있는데 루악 R410은 특히 다양한 네트워크 재생 지원하고요. 인터넷 라디오를 통해서 라디오 채널을 깨끗하게 감상 가능한 것도 장점이죠. 그리고 뭐 음질도 좋고요. 오디오에 이것저것 신경 쓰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설치 간단하고요. 다만 이제 CD 플레이어는 빠졌어요. 루악이 원래 이제 CD 플레이어를 꼭 탑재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빼는 추세입니다. 이 부분 살짝 아쉽고요. 자, 언제나처럼 브랜드 역사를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루악은 1985년 영국에서 설립됐고요. 브라이언 오러크라는 사람과 그의 아들 앨런이 만든 가내 수공업 회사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부자지간에 함께 회사를 세우다니 저는 굉장히 부러워요. 부자지간에 일주일에 대화 두 마디 이상이면 참 대단한 건데요. 존경스럽네요. 자, 루악은 처음에 주로 평범한 2채널 스피커를 만들었는데 2005년을 기점으로 오디오 시장에 이제 라디오 품질이 괜찮은 제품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이쪽을 공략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2006년 그들의 첫 번째 tabletop 라디오 R1을 출시했는데 이게 대성공을 거뒀어요. 그래서 이후에도 루악은 계속 tabletop 시스템, 올인원 시스템 개발에 주력을 했고 지금은 이 럭셔리 올인원 시스템을 가장 잘 만드는 오디오 메이커가 됐습니다. 자, R410은 루악의 고급 제품 중에 하나고요. 네트워크 스트리밍과 FM 라디오 그리고 TV와 연결해서 사운드바 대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다만 가격은 만만치 않아요. 출시 가격은 325만 원입니다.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격을 듣고 마음을 내려놓는 분들도 있는데 뭐 편하게 들으세요. 가격이 좀 예산 오버다, 이런 게 있다, 뭐 이런 정도 알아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앞쪽에 나무 그릴이 눈에 띕니다. 실제 원목 재질이고요. 호두나무를 사용했어요. 자연스러운 나무 질감이고 이게 오래 사용해도 싫증이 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죠. 색상은 두 가지인데요. 이 원목 재질이 있고 소프트 그레이 마감이 있습니다. 케이스 전체가 원목 재질은 좀 더 약간 더 클래식한 인테리어에 좀 적합할 것 같고요. 뭐 한옥집이라든지 고전적인 젠 스타일 아니면 내추럴한 스타일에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프트 그레이는 좀 더 현대적인 인테리어, 아파트라든지 상업적인 공간, 콘크리트 소재 뭐 이런 공간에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원목 재질이 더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 소프트 그레이도 실제 보니까 굉장히 괜찮았어요. 자, 전용 받침대가 있고요. 받침대에 올려놔도 되지만 그냥 콘솔이나 책상, TV 장식대 등에 올려두어도 좋습니다. 자, 무게는 약 9.5kg 묵직하고요. 길이가 56cm, 높이가 15cm, 깊이가 29cm입니다. 자, 바닥에는 단단한 받침대가 양쪽으로 나 있고요. 하단에는 덕트가 두 개 나 있습니다. 두드려 보면 이게 상당히 단단하고요. 굉장히 견고하게 조립이 돼 있어요. 자, 앞쪽에 여기 디스플레이가 달려 있는데 이게 스마트폰처럼 세로 형태로 달려 있어요. 실제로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느낌이고요. 크기는 4인치고요. 음악을 들을 때는 지금 보이죠? 앨범 아트가 표시됩니다. 시야각은 좋은 편이고요. 놀랍지만 터치 스크린이 아닙니다. 이게 영국 사람들이 만들었으니까 이해는 갑니다. 그리고 화면 크기가 이게 조금만 더 컸으면 하는 아쉬움은 좀 있어요. 자, 상단에 이렇게 다이얼식 조작부가 있는데 루악의 이게 전통적인 좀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회전하는 다이얼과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전 다이얼은 감촉이 아주 고급스럽고 돌리는 손맛이 있어요. 두두두둑 걸리는 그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자, 리모컨도 굉장히 유니크한데 이것도 원형이에요. 상단 조작부를 뚝 뗀 듯한 그런 디자인이고 거의 비슷한 디자인입니다. 이것도 다이얼이 달려 있어서 부드럽게 이렇게 볼륨 조절이 가능하고요. 블루투스로 연결되고 USB Type-C로 충전해서 편리합니다. 리모컨만 봐도 이거 상당히 비싸 보여요. 자, 후면 포트를 보겠습니다. 서브 아웃 단자는 서브우퍼 연결하면 되고요. phono in은 턴테이블, line in은 CD 플레이어나 기타 제품 연결하면 되겠죠. Optical 그리고 HDMI eARC 단자가 있습니다. 자, HDMI 단자는 TV와 연결하면 사운드바처럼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 밖에 접지 단자와 FM 안테나 포트도 있습니다. 여기 telescope 안테나도 들어있어요. 다만 이제 디지털 라디오가 있기 때문에 아날로그 라디오 굳이 안 써도 됩니다. 뒤쪽에 나사가 굉장히 많이 박혀 있어요. 견고하게. 근데 살짝 라인이 안 맞는 그런 것도 있어요. 자, 무선 옵션이 정말 풍부합니다. 블루투스 5.1에 SBC, AAC, aptX, HD의 고음질 코덱까지 지원하고요. 네트워크 스트리밍이 굉장히 빵빵하게 지원이 돼요. 에어플레이 2, 크롬캐스트 내장돼 있고요. 스포티파이 커넥트, 타이달 커넥트, 인터넷 라디오도 지원합니다. 특히 한국의 뭐 KBS FM, 그 클래식 FM이나 또 SBS, 뭐 미니, 뭐 고릴라, 뭐 MBC FM, 뭐 이런 거 인기 FM 채널을 디지털 방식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아날로그 방식이 아니라서 잡음이 없고요. 편하게 FM 라디오 방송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은 라디오 마니아들에겐 정말 장점이죠. 사실 라이프스타일 오디오들이 타회사에도 굉장히 많아요. 뭐 네임 뮤조 시리즈, 매킨토시 RS 시리즈, 뱅앤올룹슨, 제네바 등등 많은데 이 네트워크 스트리밍을 이렇게 다양하게 지원하고 또 디지털 라디오 우리나라 방송 지원하고 턴테이블 연결 가능한 phono 단자, 거기에다 HDMI ARC를 모두 지원하는 올인원 제품은 제가 생각할 때 이 제품이 유일합니다. 이걸 하나씩이나 두 개씩 뭐 이렇게 지원하는 거 있지만 이거 전부 다 지원하는 건 가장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올인원 오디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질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루악 스피커들은 바닥에 우퍼를 크게 좀 위치시킨 제품들이 많았는데 이번 제품은 바닥 우퍼가 아니라 전면 우퍼 시스템입니다. 바닥 우퍼가 사실은 음장감을 키우는 데는 유리하지만 음이 조금 더 부정확해지고 좀 boosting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저역 쪽이. 그리고 진동 때문에 해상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이거는 전면으로 이렇게 유닛을 다 배치를 했기 때문에 해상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또 바뀐 건 앰프인데요. 기존 제품들은 AB 클래스 앰프였는데 이번 제품은 D 클래스 앰프로 바뀌었어요. 자, AB 클래스의 섬세함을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신 D 클래스로 바뀌면서 120W의 고출력을 지원합니다. 뭐 장단점이 있는 거죠. 주파수 응답은 30Hz에서 22kHz로 굉장히 대역이 넓고요. 유닛 구성은 20mm silk dome tweeter가 양쪽으로, 그리고 4인치 베이스 우퍼가 양쪽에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 4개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죠. 자, 음악을 들어보면 일단 보컬이 굉장히 좋고요. 저역은 퍼지지 않고 단단합니다. 기존 루악과 좀 차이가 느껴지죠. 그리고 악기의 위치나 보컬 위치들이 아주 생생하게 그려내는데 중점을 뒀어요. 스테레오감도 크기에 비해서는 이 유닛이 양쪽으로 잘 나눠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스테레오감이 좋은 편입니다. 저역량이 뭐 아주 많진 않지만 중저역보다 더 낮은 아주 초저역 쪽을 조금 더 강조를 한 그런 음질이고요. 물론 이제 4인치 우퍼를 채택했기 때문에 초저역 한계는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하단을 향해 뻗은 이 덕트가 저역의 여운을 좀 더 길게 뽑아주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진동이 아주 강하지 않기 때문에 또 해상력은 또 해치지 않는 그런 절묘한 튜닝을 했습니다. 종합하자면 고역과 저역이 좀 함께 강조된 완만한 V자형 음색이고, 특히 이제 고역 쪽이 상당히 발달해 있어요. 그래서 작은 볼륨에서, 사실 우리가 오디오 들을 때 뭐 집에서 들을 때 크게 큰 볼륨으로 매번 들을 수는 없잖아요. 작은 볼륨으로 많이 듣는데 이 작은 볼륨에서도 보컬이나 디테일한 부분, 그리고 저역의 울림도 잘 전달이 됩니다. 자, 이런 장점은 TV와 연결했을 때 또 잘 드러나는데요. 센터 채널이 없지만 대사가 아주 잘 들리고요. 또렷하게 음성이 전달됩니다. 이게 상당히 다양한 용도로 다양하게 쓰기 좋도록 딱 중간점을 잡아서 튜닝을 했어요. 그래서 뭐 집에서 이것저것 다양한 용도로 쓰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제품입니다.
Everything is made from dreams. 가는 거야. 나를 믿어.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Don't pop. Could have said goodbye. I would have said what.
자, EQ는 저음역과 이제 고음역 조절 그리고 적응형 EQ가 있고요. 스테레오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이 루악이 예전부터 이 3D 효과가 EQ가 있었어요. 루악 특유의 이 스테레오 플러스 3D EQ가 있는데 이걸 사용하면 음장감을 좀 인위적으로 상당히 증폭을 시켜줍니다. 근데 요거는 살짝 boosting이 되기 때문에 평소에 음악 감상 시에 쓰는 것보단 TV 쪽이 더 어울리는 EQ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루악 R410은 통합 music 시스템이라는 말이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올인원 오디오입니다. 블루투스는 물론 네트워크 스트리밍, 에어플레이, 구글 크롬캐스트, 스포티파이 커넥트, 타이달 커넥트 모두 지원하고요. 턴테이블 연결을 위한 phono 단자 지원, 그리고 TV 연결을 위한 HDMI eARC 지원, 그리고 아날로그는 물론 디지털 기반의 FM 라디오를 통해서 국내외 주요 FM 라디오 방송을 또 잡음 없이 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음질은 120W 출력의 스테레오 구성으로 고역이 좀 잘 발달하고요. 깊은 저역을 들려주는 친숙하고 완만한, 딱 와닿는, 그냥 딱 들으면 아, 음질 좋네 하는 그런 완만한 V자 음색입니다. 특히 적은 볼륨에서도 해상력이 좋고요. 보컬 목소리가 잘 전달되기 때문에 뭐 다양한 용도로 쓰기에 좋은 그런 만족할 만한 세팅입니다. 자, 아쉬운 점이 있다면 루악이 기존에 이제 CD 플레이어를 제공해서 여기에 CD 가진 CD 마니아들이 많이 선택을 했는데 이 제품은 410은 CD 플레이어가 내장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올인원 치고는 가격이 좀 비싸죠. 이게 좀 구매 걸림돌이 될 수 있겠네요. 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덥죠? 잔인한 여름이 아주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여름이 계속되니까 아직 올해가 아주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한 3개월 남짓밖에 안 남았어요. 벌써 4분의 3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해 마무리를 준비할 <laughs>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저도 이제 밀린 리뷰 너무 많은데 얼른 해야겠습니다. 빨리 증후군이 끝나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